안녕하십니까, 장약인입니다. 여러분, 저번에 만들었던 생강나무순 페스토입니다. 오늘은 생강나무순 페스토를 가지고 밥을 비벼 고소한 맛과 향을 내고 더불어 연어의 비린맛까지 잡는 생강나무순 페스토를 넣은 연어회 덮밥을 만들어 볼 겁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와사비 갠 거 반 큰술입니다. 여기에 간장, 그 다음에 미림, 요거는 생강청입니다, 여러분. 이게 생강나무 순이기 때문에 단맛을 생강청으로 낼 거거든요. 생강청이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고추를 반 개, 반 개도 많을 것 같아요. <laughs> 한 그릇에 조금 홍고추, 청고추를 다져서 매콤한 맛을 내주려고 하거든요. 요 연어는 너무 크니까 한 입 크기로 그냥 뚝뚝 썰어주세요. 생강나무 순 페스토를 넣어서 우리가 빠다밥 비비듯이 지금 비비시는 거예요. 뜨거울 때 이렇게. 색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? 지금 이렇게 끊어주듯이 밥 완전히 지금 페스토를 밥에 먹였습니다.
리조또 같이 생겼어요.
네, 리조또 같으답니다, 정향이. 자, 오른손을 놓으시고요. 연어를 올려주세요. 그 다음에 위에다 청양고추하고 홍고추. 오늘 한 끼 정도는 생강나무순 페스토를 넣은 연어회 덮밥 어떠세요? 드세요.
간장을 한 큰술을 넣어서 휘리.
휘리 이렇게 해서 한번 찍어봐.
이게 밥만 먹으니까 약간 진짜 빠다밥 같이 고소해요.
그리고 입에 딱 붙잖아요.
네. 되게 찰지다, 이게 맛이. 여기에 연어도 고소한데 생강나무 순 페스토도 약간 고소한 편이잖아요. 근데 자칫하면 느끼할 수도 있는데 이 와사비 간장이 딱 잡아주네요. 맛있다. 진짜 초장은 맛이 세잖아요. 그러니까 이 생선의 맛을 아예 다 죽여버리는데 이거는 생선의 맛을 살리면서도 특유의 향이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요?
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